상수박입니다.
한번 안아봐도 돼요?
여기는 경기도 안산시 어울림공원에 나와 있네요. 호두랑 산책 나왔네요. 산책 나와가지고 잠깐 찍고 있네요. 지금 해 넘어가고 있네요. <laughs> 여기 개공원이라 그래요. 개공원이. 사리역하고 한대역 사이거든요. 왜 앉았어, 호두야? 호두야, 왜 앉았어? 오늘 금요일인데, 아이고, 잠깐 나와가지고 찍네요. 호두야, 한번 돌려볼까요?
가.
호두야, 왜 앉았어? 앉아있어. 여기 앉아있으면 어떡해. 호두 인사해, 이제. 안녕하세요. 호두라고 합니다. 해, 이제. 호두야. <laughs> 호두야, 왜 앉아가지고 있어?
파이팅!
어? 앉아있으면 어떡해. 있나봐. 있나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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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자, 해 넘어가길래 잠깐 찍어봤네요. 호두 이야기 여기까지.